안녕하세요. 포천 스마트 공인중개사를 믿고 찾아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리는 매물은 포천시 영중면 금주리 공장 임대 매물입니다. 포천 구리간 고속도로 신북 아이씨와 약 팔 킬로미터, 약 십 분 거리의 교통환경 우수한 곳입니다. 사십 피트 트레일러 진입이 가능하며 마당도 넓어 물류창고 및 제조 공장을 찾으시는 대표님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지목은 공장용지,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입니다. 건물의 사용 승인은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예정인 신축 공장입니다. 어떤 공장이나 물류창고가 들어와도 레이아웃 활용도 우수한 공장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 공장 전체는 건물이 백이십 평 두 개 동으로 건축되어 있습니다. 대지의 면적은 입구 도로 지분을 포함하여 약 천육백팔십 평의 크기로 마당이 넓어 야적 공간 또한 넓기에 공장 활용도 우수합니다. 이 차선 대로변과 약 백 미터 거리이며 회사 광고 효과도 우수한 위치에 있습니다. 건물 출입구도 넓고 높아서 화물차 진입도 용이하며 건물의 층고는 처마 기준하여 약 칠 미터이기에 상품 적재하기 좋은 레이아웃으로 공장 및 물류 창고로 활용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건물 내부 크기는 내측 폭이 약 십오 미터, 길이가 약 이십오 미터입니다. 본 공장의 임대 가격은 보증금 육천만 원, 월 임대료 사백팔십만 원이며 평당 임대료가 약 이만 원입니다. 화장실은 각 동에 설치되어 있으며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습니다. 주변에 민가 등이 없기에 민원 소지 또한 극히 적은 곳이라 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필요하시다면 가설 건축물 축조 및 임대 또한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포천 금주리 물류 이동의 최적지, 공장 운영하기 우수한 환경에 금주리 공장 임대 영상이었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문의 바랍니다. 미처 업로드 못한 매물도 많이 확보 중이니 연락주시면 고객님의 니즈에 맞는 공장을 끝까지 찾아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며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